일단 마이데이랑 같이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안 되겠어요. 제가 또 올게요. 알겠죠? 이따가 버블도 할게요. <laughs> 갈각 잰다고? 그럼 어떡해. 그냥 이러다가 그냥 툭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럼 우리 이따가 노래를 같이 들으면서 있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또 올 거예요. 알겠지? 이따 보자. 이따 봐. 쉬고 있어. 나도 노래 한 번 더 들어봐야겠다. 우리 그럼 이따 봅시다. 이따 봐. 사랑한다. 많이 많이 사랑해요. 많이 많이. 이따 봐요. 뿅. 이따가 버블도 해야죠. 당연히. 버블도 해야죠. 그러면 이따가 버블에서 봐요. 우리 또. 알겠죠? 격리하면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도 뭐 좋네. 좋다. 그러면 이따가 제가 또 버블에서 올게요. 버블에서 보자. 버블에서 보자. 버블에서 보자. 사랑한다. 갈게요. 안녕. 이따 버블에서 봐요. 뿅. 이따 봐. 항상 사랑받는 가수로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자, 그러면 저는 이따가 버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끝이 아니니까요. 보이스 온리는 우리 또 봅시다. 알겠죠? 이따가 버블로 또 올게요. 제가 잘 살아있는지 <laughs> 우리 마이데이한테 알려주러 또 올게요. 알겠죠? 아, 오늘은 진짜 잠한테 이길 거예요. 어젠 진짜 예상치 못했어. 이따가 버블에서 봅시다. 이따 봐요. 바이. 이따 봐. 우리 오래오래 오래오래 서로 사랑합시다. 이제 늦었다. 우리 이제 얼른 잡시다. 내일도 올 거니까. 알겠죠? 알겠지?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너무 고생 많았다. 부담되는 게 아니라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많이 사랑한다. 잘 자요. 잘 자. 푹 자라. 사랑한다. 사랑한다. 잘 자요. 우리 내일 보자. 내일 연락할게. 갈게. 안녕. 뿅. 시간이 진짜 빨리 간다. 이거 하면 너무 재밌어. 진짜 너무 재밌어요, 이거. 이제 얼른 자요. 늦었어요. 알겠지? 사랑한다. 오늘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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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고 많이 많이 사랑한다. 내일도 올게요. 재워야죠, 이제. 많이 늦었는데 재워야지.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마웠고 또 오늘도 많이 많이 사랑했다. 그 내일도 많이 많이 사랑한다. 너무 좋다.
많이 많이 아껴요. 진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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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끼고 사랑한다. 내일도 올게요. 알겠죠? 사랑한다. 안녕. 잘 자요. 푹 잘 자. 우리 꿈에서 놀아요. 꿈에서 만나자. 잘 자. 꿈에서 봐. 안녕. 사랑한다. 꿈에서 봐요. 마이데이. 이제 얼른 자요. 또 늦었다. 또 12시 넘었네. 내가 일부러 이렇게 1시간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얘기하다 보면 1시간은 그냥 지나가네. 자요. 또 올 거야. 내일도 올 거죠, 당연히. 내일도 올 거야. 알겠지? 이렇게 하루 끝이 항상 목소리 들으면서 마무리돼서 너무 좋다. 나도 너무 좋다. 오늘도 나의 위로가 되어줘서 고마워. 저도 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 많이 사랑한다. 나도 내일은 더 큰 사랑을 줄게요. 오늘처럼 여태까지 해줬던 것처럼 받아줘요. 내일도 올게. 내일도 올게. 오늘도 좋아요. 오늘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푹 잘 자고 이거 끝나면 조금 더 놀 마이데이들은 너무 늦게까지 놀지 말고요. 많이 많이 사랑한다. 우리 아프지 말자. 이불 꼭 덮고 자요. 알겠죠? 그럼 가볼게요. 안녕. 내일 봐. 내일 만나. 안녕. 꿈에서 봐. 간다. 잘 자. 꿈에서 봐. 꿈에서 봐요. 안녕. 내가 많이 많이 웃게 해줄게요. 마이데이. 내가 많이 많이 웃게 해줄게. 행복하게 해줄게. 알겠죠? 알겠지? 나도 마이데이 때문에 진짜 많이 웃어요. 벌써 1시간 10분이야? 아, 저 내일도 또 올게요. 이따가 버블에서 봐. 우리 서로 행운을 빌어주자. 우리 서로 행운을 빌어주자. 사랑한다. 이따 버블로 올게요. 사랑한다. <laughs> 안녕. 간다. 많이 많이 사랑해. 진짜 갈게요. 사랑한다. 안녕. 뿅. 정리하는 동안 이 보이스 온리를 통해서 마이데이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행복했고 이제 내일부터는 다시 활동하니까 격리하는 동안 저랑 놀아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너무 고마워. 우리 내일 라디오에서 봐요. 저 이따가 버블로 올게요. 많이 많이 사랑한다.
이따 자기 전에 버블 할게요. 우리 내일 라디오에서도 재밌게 놀자. 사랑한다. 이따 버블에서 봐. 안녕. 이따 버블에서 봐. 사랑한다. 안녕. 벌써 1시 34분이네. 우리는 그냥 운명인 거야. 우리 평생 애틋하자. 지금 이 감정들 잘 간직하자. 알겠지? 그러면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했고 많이 늦었으니까 우리 내일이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해서 또 너무 좋다. 오늘도 많이 많이 사랑하고 정말 많이 많이 고마워. 내일도 많이 많이 사랑할게. 오늘도 마이데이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 그럼 잘 자고 우리 꿈에서 만나서 같이 또 있자. 잘 자. 잘 자 마이데이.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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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꿈에서 보자. 알겠지? 사랑한다. 이불 꼭 잘 덮고 자고요. 알겠지? 또 막 덥다고 막 이불 걷어차고 또 막 자고 일어나는데 이불은 무슨 이불 그냥 베개처럼 다리 끼고 막 그렇게 막 자지 말고요. 이불 꼭 잘 덮고 푹 자. 우리 같이 푹 자요. 알겠지? 사랑한다. 많이. 잘 자요. 잘 자. 갈게요. 잘 자. 사랑해. 안녕. 뿅. 벌써 1시 25분이야. 이제 얼른 자요. 까불지 말고. <laughs> 까불지 말고 자라. 진짜 마이데이 나 혼난다. <laughs> 얼른 자요. 응? 얼른 자요. <laughs> 싫은데요. 아, 정말. 미쳐. 아, 좋다. 너무 귀여워. 싫은데요. <laughs> 얼른 자요. 응? 얼른 자. 우리 같이 잠에 들어요. 응? 내일 스케줄 있죠. 스케줄 있지. 저녁에 있죠. 그 전에도 뭐가 있긴 하지만은, 어찌됐든 같이 잠 들어요. 응? 같이 잠 들어요. 사랑한다. 오늘도 많이 많이 사랑한다. 우리 꿈에서 보자. 왜 나 먼저 자? 꿈에서 보자. 우리 다 같이 꿈에서 놀면 되잖아.
응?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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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갈게요. 알겠죠? 자러 가볼게요. 잘 자. 우리 내일 라디오에서 보자. 알겠지? 내일 라디오에서 보자. 사랑한다. 많이 많이. 다들 잘 자. 잘 자요. 갈게요. 갈게. 이불 잘 덮고 자고. 알겠지? <laughs> 사랑한다. 갈게 진짜. 뿅. 우리 마이데이. 나 눈이 반쯤 감겼어. 나 또 올게요. 알겠지? 나 자주 할 거니까. 근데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진짜. 애틋해. 너무 늦었다. 나 진짜 주말인 줄 알아가지고, 토요일인 줄 알았는데, 아 정말 너무 재밌어. 너무 행복해 이 시간이. 우리 또 하자. 우리 또 보자. 저 팔불주리는 이제 자러 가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자자. 우리 꿈에서 보자. 오늘 하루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 오늘도 내일도 내일 모레도 앞으로도 평생 많이 많이 사랑한다. 저 팔불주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근데. 아, 너무 재밌어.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이 사랑해. 사랑한다. 많이 많이 사랑한다. 어여 자. 늦게 자지 말고. 어여 자. 사랑한다. 아, 이 시간이 너무 그래. 잘 자. 갈게. 또 올게. 사랑한다. 가볼게. 안녕. 또 올게요. 잘 자. 뿅. 많이 많이 사랑한다. 벌써 1시간 7분? 2시가 다 돼가네. 많이 많이 사랑한다. 사랑한다. 많이 사랑해. 또 올게. 또 올게요. 오늘도 늦은 시간인데 또 주말을 이렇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 이렇게 보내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저한테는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랍니다. 우리 저 얼른 자고 또 내일을 맞이하러 갑시다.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다 예쁜 꿈만 꿔라. 예쁜 꿈 꾸고 우리 꿈에서 보자. 사랑한다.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고 애틋하고 행복하고만. 나도 그래요. 나도 그래. 내가 우리 마이데이 꿈에 놀러 갈게. 사랑한다. 또 올게요. 또 올게. 사랑한다. 사랑한다. 뿅. 우리 마이데이들, 우리 마이데이 다 너무너무 사랑하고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았고 저는 이제 또 오늘은 일찍 자보도록 할게요. 많이 많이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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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푹 자요. 아프지 말고 따뜻하게 또 자다가 이불 걷어차지 말고 다 잘 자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다. 다 너무 고생 많았어. 오늘도 너무너무 재밌었다. 너무 행복했다. 그치? 사랑한다. 우리 내일도 보자. 사랑해. 고생했어. 또 올게. 또 올게. 우리 내일 보자. 잘 자. 안녕. 뿅. 진짜 이뻐. 아, 정말. 다 이뻐. <laughs> 이뻐. 데이식스는, 나는 데이식스는 공연에 진심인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내일 공연도 진심입니다. 잘 보세요. 알겠지? 우리 그럼 미리 같이 말해볼까? 잘할 거 아닙니다. 놀다 옵시다. 우리 같이 말해볼까? 같이 하자. 지금 미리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잘할 거 아닙니다. 놀다 옵시다. 짹짹짹짹짹짹짹짹짹짹짹. 화이팅. 그래, 마이데이랑 같이 했다. 아, <coughs> 잘할 거 아닙니다. 놀다 옵시다. 데이식스 K 화이팅. 마이데이랑 같이 했다. 형들하고 못하면 마이데이랑 하면 되지. 도훈이랑 형들하고 못하지만 마이데이랑 하면 됐어. 잘하고 마이데이한테 정말 정말 힘을 주고 와야지. 많이 많이 사랑한다. 많이 많이 사랑한다. 많이 많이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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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사랑한다. 우리 내일 보자. 오늘은 조금 일찍 가볼게. 우리 내일 공연장에서 보자. 내일 공연장에서 보자. 사랑한다. 사랑한다. 와, 진짜 잠들 뻔했네. 잠들 뻔했어. 우리 내일부터 5번의 공연 다 재밌게 놀자. 온라인 공연도 잘 보고 많이 많이 사랑한다. 행복하게 해줄게. 가만히 있기만 해. 행복하게 해줄게. 사랑한다. 우린 이제 축제 시작이다. 오늘 일찍 자볼게. 일찍 자볼게요. 우리 내일 보자. 우리 내일 드디어 본다. 드디어 본다. 푹 자요. 우리 내일 웃으면서 인사하자. 웃으면서 인사하자. 반갑게. 사랑한다. 내일 봐. 안녕. 우리는 내일 꿈에서 만나. 안녕. 갈게. 사랑한다. 내일 봐.
잘 먹겠습니다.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그대 없는 밤은 너무 쓸쓸해. 그대가 더 잘 알고 있잖아요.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나약한.